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강북 삼성병원 서울건진센터의 임상교수로 재직 중인 박용우라고 합니다. 우리 고우석 원장님하고는 대학 동기입니다. 그래서 대학 다닐 때부터 지금까지 우정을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오래전 JMO피부과 고우석 선생님께 남자 수염 제모를 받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남자 수염 제모를 받으시게 된 이유를 설명 부탁드립니다.
우연히 고우석 원장하고 저하고 모 지상파 방송의 PD와 함께 식사를 한 자리가 있었는데, 그 PD 얼굴이 나이는 몇 살, 저보다 몇 살 좀 아래지만 그래도 꽤 있는 편인데도 굉장히 깨끗하고 느낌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물어봤더니 본인이 예전에 이제 고우석 원장을 통해서 얼굴 제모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길래, 처음엔 제가 그런 제모가 있다라는 걸 몰랐으니까, 근데 이제 그 친구를 통해서 좋아진 걸 보고, 야, 나도 아직 피부가 그래도 나름 괜찮은 상황에서 이 제모를 받아보면 우리 후배 PD 정도의 저런 피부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우리 그 친구 고우석 원장에게 나도 받을 수 있느냐 하고 물어봤더니 얼마든지 받을 수 있다고 하길래 용감하게 도전을 했습니다. 저도 예전에 한 10년 정도 강남에서 개원을 해서 비만 피부 성형 클리닉을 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비만 클리닉만 했지만 함께 했던 피부과 원장을 통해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영구 제모가 쉽지 않다. 영구 제모를 이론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좀 꼼꼼해야 되고 기간도 많이 걸리는데 현실적으로 어렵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고우석 원장을 통해서 얘기를 들어보니 좋은 레이저 장비 그리고 꼼꼼한 시술, 충분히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대로만 해준다면 영구제모도 가능하다라는 말을 듣고 일단 그러한 말에 조금 솔깃했고 나름 설득력도 있다고 느껴져서 그래서 시작을 했습니다.